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별된 하나님의 성민인 이스라엘에게는 7대 절기가 있습니다. 이 7대 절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건데 이 7대 절기 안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즉 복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7대 절기는 바로 예수님과 관계된 절기입니다. 매 절기마다 예수님과 일체되는 진리가 있습니다. 7대 절기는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 봄절기인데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신 사건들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칠절, 즉 맥추절이라고도 하는, 그리고 신약에는 오순절 성령 강림이 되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승천하시고 그리고 명령하신 대로 예루살렘에서 기다리심, 그 제자들이 40년 동안, 40일 동안, 그 제자들이 40일 동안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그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에서 기다린 사람들에게, 자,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히 임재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그 진리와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바로 성령의 시대가, 즉 교회의 시대가, 이방인의 구원의 시대가 시작된 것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입니다. 이것을 초실절이 지나서 일곱 일회를 지나서 그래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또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 즉 50일째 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절기 사이에 넉 달 농사 기간, 즉 여름 농사 기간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방인의 때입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세례가 들어올 때까지, 즉 복음 증거 시대, 즉 교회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교회 시대 중에서 이제 마지막 추수를 앞에 두고 있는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을절기가 있는데 가을절기는 7월 1일 나팔절인데 이 나팔절은 예수님의 재림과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일에는 대속죄일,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영원히 영속되는 구원의 영광에 들어가서 거룩한 생명들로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 영생목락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15일에는 초막절, 즉 장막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재림하시고 새 예루살렘 성에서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과 함께 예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 바로 천년왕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7대 절기와 여름 농사, 넉 달 이방인의 시대, 교회 시대, 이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오늘은 초실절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초실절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사탄의 권세 깨뜨리시고 무덤을 여시고 생명길을 열어주신 부활의 사건과 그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생명의 부활로 나올 구원받은 생명들, 그리고 변화체로 부활체와 같이 영광에 참여할 생명의 부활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 재림과 그리고 성도들이 생명의 부활과 변화체로 영광에 참여하는 그 일전에 이 땅에 영원한 복음을 증언하고 그 증거를 마치고 순교하는 두 증인들 14만 4천, 이들은 처음 익은 열매로 주님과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 이들은 바로 요제로 흔들어 드리는 구약의 한 달을 먼저 흔들어 요제로 드리는 바로 그들로서 인류 역사 이래 단 한 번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즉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부활과 변화체 역사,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기 전에 1260일 동안 복음을 전하고 42달 짐승 적그리스도가 통치하기 전에 복음 사역을 마치고 순교하고 또 부활해서 승천하여 예수님 그 영광에 참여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실절은 부활의 첫 열매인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한 복음을 증언하고 순교하고 부활한 처음 익은 열매인 두 증인들과 그리고 예수님 재림할 때 생명의 부활 혹은 변화체 참여할 그 부활, 그 초실절은 부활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사역을 하고 순교했다가 부활한 두 증인이 되든지 아니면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생명이 부활로 나오든지 아니면 변화체로 그 앞에 참여하든지 이렇게 된 사람들만이 구원이 됩니다. 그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천년이 살기까지 살지 못함. 그리고 천년이 끝난 다음에 예수님의 통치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그들은 부활하는데 심판의 부활로 나옵니다. 이 심판의 부활로 나온 사람들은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데 이게 바로 둘째 사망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새예성복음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한 사람도 심판의 부활로 나온 사람이 없고 반드시 처음 익은 열매로 주 앞에 나오는 두 증인과 같은 사역자들이 되든지 아니면 예수님 재림하신 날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곱 절기는 유월절은 예수님의 죽으심, 무교절은 예수님이 장사되심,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하심, 오순절은 성령 강림과 함께 교회시대, 복음시대, 이방인의 시대가 되는 절기, 그리고 나서 넉 달 여름 농사, 이건 이방인들의 구원, 즉 교회 시대입니다. 그리고 가을절기로서는 나팔절 예수님 재림, 대속죄 1, 신부단장할 영속될 성도들, 그리고 초막절, 장막절은 천년왕국, 바로 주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7대 절기는 예수님과 정확하게 관계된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우리 구원을 위해서 중요한 진리와 복음이 됩니다. 초실절의 비밀은 그러므로 부활의 첫 열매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길을 열어줄 뿐입니다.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노릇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왔고, 예수님이 바로 그 의를 가지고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사망 권세 깨뜨리고 무덤을 여셔서 영원히 영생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부활이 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구원이 됩니다. 그런데 첫 단을 흔들어 드리는 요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인류 역사 가운데 단 한 번 크게 쓰실 엘리야와 모세와 같은 심령으로 복음을 전하고 순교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살리심으로 그를 올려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게 되는 두 증인 14만 4천들이 바로 처음 익은 열매로 부활하여 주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할 때 생명의 부활이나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완성이 됩니다. 바로 전 인류에게 있어서 이 성경의 진리, 이 성경은 전부 다 예수님에 관한 예수님 완성할 구원은 이와 같이 부활로서 됩니다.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 처음 익은 열매 사명자들, 그리고 예수님 재림할 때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사람들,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한 사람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며 구원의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초실절 예수님과 생명의 부활이 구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1월 16일은 초실절입니다. 곡식 한 단을 흔들어 요제로 드렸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표징합니다. 이 한 단을 흔들어 드리는 자들은 사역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서 마지막 복음을 전합니다. 저 짐승 경배하지 마라. 그리고 그 우상이 절하지 말아라. 그리고 그들의 666표를 받지 말아라. 굴복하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예수님 곧 재림하신다. 이 복음 전하고 순교하고 부활하여 예수님과 함께 시온의 산에 서 있는 14만 4천 투정인들이 바로 처음 익은 열매입니다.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십니다. 성도들이 생명의 부활을 통해 구원을 받게 됩니다. 자, 첫 이삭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라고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15장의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추방당한 아담의 가정 이래로 부활하고 영광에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 첫 열매는 바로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분입니다. 예수님만이, 말씀 하나님 예수님만이 하나님의 의가 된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오신 분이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 죄를 다 대속해 주셨고 죄와 사망 저주 걷어가셨고 부활의 의를 입혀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두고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신 예수님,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사람의 믿음이 헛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즉 생명의 부활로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초실절은 안식일 이튿날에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은 금요일 날입니다. 금요일 날 오후 3시에, 그리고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일 안식일은 무덤에 계시다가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금요일 오후 12시, 한국 시간 오후 6시 이후는 안식일 토요일로 바뀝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금요일날 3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제9시에 죽으심을 통해서 바로 오후 3시에 죽으신 것. 그리고 나서 12시 이전에 급히 장사됐습니다. 이건 불법으로 집행을 한 거죠. 그러니까 제9시는 6시간을 빼고 나면 오후 우리 3시입니다. 3시에 죽으시고 바로 오후 6시입니다. 그러므로 이 3시간 사이에 급히 시체를 내려서 무덤에 장사했습니다. 원래 그들의 장사법과도 다르게, 즉 불법으로 집행된 것입니다. 자, 단을 흔들어 드립니다. 첫 곡식을 흔드는 것은 죽은 자의 부활을 표상하는 것입니다. 초실절의 요제는 예수님 부활과 성도들의 부활을 예표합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은 1500년간 초실절에 곡식단을 흔들어 요제를 드렸지만 정작 그리스도 부활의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첫 이삭 한 단을 드렸습니다. 제사장이 요제로 드리는 첫 곡식은 한 단으로 하나님께 흔들어 드렸습니다. 초실절 그날에는 흠없는 숫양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여기서 흠없는 숫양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상징합니다. 초실절에는 속죄제를 드리지 않습니다. 곡식단을 흔들어 드리는 요제는 부활을 의미하며 부활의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요, 의인들의 첫째 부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활은 의인들의 구원의 표징이므로 속죄제 제사는 필요치가 않는 겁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의로운 자들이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바로 의를, 하나님의 의를 가져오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것처럼 예수님의 그 의를 통하여 정말 구원받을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죄는 용서되고 그 의를 입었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속죄제사가 필요 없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이룰 수 있는 부활만 남아 있는 것입니다. 이걸 보여주는 게 바로 초실절의 제사. 그러므로 초실절에는 속죄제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예수님의 대속제물로 희생하여 거룩하게 되어 부활에 참여할 자들에게 더 이상 속죄제가 필요치 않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소망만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와 사망 저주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주실 때 우리는 믿음으로 그 부활의 의를 입고 예수님만이 나의 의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구원이고 나의 소망이라고 고백하고 믿는, 즉 예수님 마음에 영접하고 믿는 예수님의 거하는 삶이 된 사람들, 성별된 성도들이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은 홀연히 변화가 되어 변화체 영광으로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초실절 예수님과 생명의 부활에 이르는 사람들이 바로 구원을 받는 것이 성경의 진리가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드리는 절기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킬 때 되어진 일이죠. 그러나 초실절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추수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초실절 맥주 제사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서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으로써 드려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신약과 계시록을 연결해 주는데 깊은 진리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 시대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장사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옛사람을 애굽 사람을 다 장사 치르는 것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는 이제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건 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이스라엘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내고 초실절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드렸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전 인류 가운데 구원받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명의 부활로 나와서 예수님과 함께 거룩한 성에 들어가는 것을 보여주는 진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민으로 출애굽하여 홍해와 <clears throat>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초실절 요절 하나님께 드렸다는 겁니다. 신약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천국 복음 전파와 속죄를 완성하시고 무덤에서 부활로 승리하시고 초실절의 첫 열매인 요제를 실체로 완성하셨습니다. 참된 성도들은 생명의 부활과 변화체로 영광의 재림의 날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장차 재림하실 예수님은 거룩함을 입은 의인의 무리를 부활시켜 천년왕국 입성으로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에서 초실절의 최종 완성을 보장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날 천년왕국에 들어간 부활 성도만이 하나님께 승리의 찬양을 돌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초실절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서 주님 재림하신 그날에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사람들이, 변화체로 영광에 참여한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 생명의 부활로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은 천년왕국 후에 심판의 부활로 나와 영원히 멸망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마지막 나팔, 즉 일곱 번째 천사의 나팔이 울려 퍼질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후에 환난에서 승리한 자들이 홀연히 거룩한 몸으로 변화되어 공중의 주를 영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재림과 주님의 재림과 성도의 부활과 변화는 최후 승리와 영광을 소망이 성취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 영광에 재림하실 예수님이고, 우리의 소망은 그때 우리가 생명의 부활로 혹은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그리스도인, 오늘 새예성복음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구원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성도들의 부활과 환난 통과 변화 성도의 휴거는 주님의 재림과 함께 홀연히 동시에 이루어질 단 이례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됩니다. 부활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 부활은 예수님 재림 때 완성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는 거룩함으로 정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흠과 점과 티가 없이 보존되었다가 주님의 날 그 영광에 참여해야만 됩니다. 그러므로 장차 재림하실 예수님은 거룩함을 입은 의인의 무리들을 부활을 시켜서 천년왕국 입성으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에서 초실절의 최종 완성을 보장해 주신 겁니다. 그날에는 주 예수님 때문에 순교된 자들과 큰 환난 중에 모든 것 버리고 끝까지 예수 재림 신앙으로 짐승에게 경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받지 않은 자들이 왕 노릇할 것이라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초실절은 부활, 주님의 부활입니다. 초실절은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성도들의 부활은 주님 재림의 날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환난, 정말 대환난이 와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바로 이것이 와야 우리가 재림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날에 큰 기쁨과 감격으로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염려하고 두려워할 것 아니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우리는 깨어있고 예비하고 있어서 지혜로운 자들로 주님 오신 그날에 영광에 참여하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절기 가운데 봄절기로서 유월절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예수님이 장사되어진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으로 대상으로 살다가 죽었던 모든 사람들이 생명의 부활로 참여하고 살아서 믿음을 지킨 승리자들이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하는 그날이 됩니다. 그러므로 초실절 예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됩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우리의 생명이 됩니다. 예수님 부활의 첫 열매, 바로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증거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첫 열매, 그분과 함께 생명의 부활로 혹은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새 예루살렘 성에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 영원히 영생목락 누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